<laughs> 또 지각하면 <laughs> 한 번만 더 아홉 시 넘어오면 큰 벌을 줄 테니 명심해. <웃음> <웃음> 어? <웃음> 어? <웃음> 자. 아, 아, 어? 미안 미안, 괜찮아. 지각할까봐 서두르느라 그만. <웃음> 지각. <웃음> 어? 좀 빌려갈게! 어, 어? 소중한 머핀들이 늦었다. 미안해, 지 오! 어 해결인가? <웃음> <웃음> 근데 왜 뛰는 <끼는> 건데? <웃음> <웃음> 드디어! 지각쟁이들을 한 번에 잡았다. <laughs> 자자, 지각생인 너희를 위해 준비한 벌은 바로바로 바로 화장실 청소란다! <웃음> <으악>! <웃음> 청소!